근데 매새끼가 한시인데 부스터를 모르는 것 같...
재호 형 GG 잘 안 내려요.
아, 안 해?
아, 형 부스트 원래?
아, 원래 있었나?
어?
있었나? 아, 잘 모르는 것 같은데 근데 부스터?
예. 저희 그때부터 있었잖아요.
잘 안 되는 것 같아.
2010년.
잘 모르는 것 같은데 그래도?
벤지는 근데 알 수밖에 없잖아요, 맵이. 매치 포인트나 이런 거는.
딱 두 개 붙이는 게
아, 그러네. 맞네. 하긴 부스터를 매새끼가 모를 리가 없지. 매새끼인데 한두였다니까.
재호 형이 오늘 DL을 좀 못 믿었는데 과연 벤젠, 근데 내 생각에 벤젠 나와준 게 다행인 것 같아. 명훈이 형 벤젠 잘하는데.
아, 근데 밑자리가 좀 아쉽다.
와, 구드론을 바로 때려버리네.
근데 명훈이 형 7시에도 또 12% 하던데?
근데 12합 할 것 같냐 왜?
맞아.
저 12% 한 사람 이 형밖에 못 봤는데, 벤진에서.
12% 할 것 같아 나도.
저 12% 할 것 같은데.
한다.
11합, 11합.
12%다. 아, 11.
아, 다행이다. 11합이네. 근데 명훈이 형 잘 맞긴 하잖아요.
11합 하는 게 막으려고 하는 거긴 하거든요.
근데 이건 진짜 제일 잘 막는 것 같던데, 저거 중에.
맞아.
드론으로 막는 거.
말도 안 되게 맞긴 해. 이제 짓는다.
아, 딱 완성되자마자 풀 짓네 우리가.
가스 지어야 돼.
빌드는 졌는데 과연.
두 발이야 일단 정우 형은. 정우 형이 저저 때문에 개인리그 진짜 많이 떨어졌는데. 정우 형이 그게 있어. 저저 그 12% 운영할 때 링 막 던지는 거. 약간 그 멀테 걸라는. 근데 그 멀테에서 이제 홍콩 한번 가기 시작하면 가는 건데 그거 Jaedong 형이 진짜 잘 막았는데. 근데 생각보다 막을만한 거 아니에요?
9발인데 심지어 맞기만 하면 괜찮은 거 아닌가?
막으면 좋을걸요?
근데 풀 이제 완성되고 링 찍으면은
링이 찍혔는데?
그러게요.
막을 것 같은데?
엄청
아직 때리지도 않고 있어 링이. 가스까지 100까지 딱 모아서 했고.
무조건 지키긴 하겠다, 해처리는.
드론이 얼마나 안 죽고 막냐가 중요한 것 같은데.
빼야 돼. 와!
오, 역시.
콘 개 좋았어 방금. 근데 바로 왜 이렇게 빨라?
아, 까비.
원래 이 타이밍 바로 되나?
어어어. 어어어.
이렇게 교환하면 이득 아니에요?
잠깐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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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아, 정우 형이 좋은 거야, 이거.
들어와! 들어와 죽었다.
아, 씨, 조졌다, 이거.
본진 드론만 제발.
아, 본질 잘 막아보자. 잘 막아보자, 본질에서만.
아, 확실히 발이라서 빡센 건가?
오! 3링! 잠깐만!
나 잘 막는다.
오!
잠깐만.
아, 오, 잠깐만.
이거까지, 오!
왜 이렇게 잘 먹어? 잠깐만. 아, 좀 너무 많이 잡혔다.
아, 한 개 더 먹었네. 아, 마당 드론!
마당, 마당.
마당!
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왜 이렇게 잘 막아?
충격 잘 쓰는데?
10드론이야, 우리. 아, 9드론.
어? 그래요? 그럼 할만할 수도 있어. 좀 봐야 돼, 이거.
본진 밑에 링만 제발!
근데 바람은 못 찍지 않았나? 아직?
어?
아, 찍었어.
바로 찍었어요, 방금.
딱 찍었어.
찍었어?
딱 찍었어.
어, 뭐야. 진짜 할만한데?
네.
안 맞아!
저 마당만! 아! 아,
바로 찍었네!
바로 됐다, 우리? 우리 바로 됐다? 이러면 운영으로 따라갈 만은 할 것 같은데?
예, 지금도 드론 찍어도 따라갈만 할걸요? 아, 근데 8드론이라서 좀 빡셀 수도 있겠다. 나이스! 명훈이 형도 멀티도 안 밀려. 어, 근데, 아, 또 잡혔는데?
아!
아, 보자. 아깝다.
아, 이러면 좀 빡센데?
아, 한 개 더 잡혔다. 저건 안 죽었어야 됐을 것 같은데.
아, 좀 빡세긴 해. 성큰 받고 있다, 정우 형.
성큰 박았네?
어?
완성시키면 좋다?
둘?
어, 이거 할만해! 아, 나 진짜, 나 이긴다 마인드, 우리가. 나 진짜 이긴단 마인드.
근데 진짜 가난하지 않아요, 7시?
아니야, 아니야. 봐봐, 봐봐. 진짜 형 한번 믿어봐. 봐봐, 봐봐. 진짜로. 나 믿어봐. 랜덤 유저 한번 믿어봐, 한번.
거기다 매새끼 라바도 계속 들었어.
랜덤 유저 한번 믿어봐, 이거.
못 모았어. 라바도 못 먹어. 링 썼어. 우리 14링. 매새끼 14링. 똑같아, 링 숫자 아예.
아, 진짜 할만해, 이거. 어, 뭐야! 아니, 아니,
아,
형 먼저 아,
뭐.
나 맞아, 맞아.
마당.
아, 이렇게 근데 털리면 안
아,
하나도
돼.
죽었다. 어, 안
하나도
안 털려야 돼, 이거.
밟았다.
안 되는데? 오, 그게 잘 막았다, 그래도. 아?
어? 이거 스포 박아야 돼, 스포.
걸렸는데. 형, 근데 스포 지어야 되는데.
아, 뭐해. 아, 씨, 양방울 기세 좋게, 너무 기세 좋게 오는데?
아, 너무 작다. 와.
정우 형이.
아, 본진 드론도 잡혔어요.
와, 여기 계속.
아, 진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래도 막,
근데 링 소모해주면 우리가 좋은 거거든? 아, 근데 뮤탈 날라오잖아. 아, 스포 빨리 박아봐. 가야 돼.
아, 스포 타이밍 안 되겠다.
명훈이 형 털러 가야 돼. 스포 타이밍? 달려봐.
아, 근데 매새끼 진짜 멀티 좋다.
아, 멀티 좋다.
가난해서 본진으로 밑에는 못 지었네.
역전이 여전하네. 나이스, 나이스. 아니, 나는 근데 이거 할만해. 아니, 진짜 할만하다니까, 명훈이 형이. 이게 결께 나쁜 상황이 아니야, 지금.
여기 정우 완전 올이냐? 근데 오드로냐?
예.
미나 캐는 거?
이게 진짜 나쁜 상황이 아니야. 이게 진짜로. 봐봐. 절대 나쁜 상황이 아니야. 지금 저거 5드론인데, 정우 형. 이거 드론 여기서 분명히 한 마리는 더 잡힌단 말이에요?
어? 위에 가스도!
어,
아니다,
가스는 아니야, 아니야.
가스도?
오바.
가스는 아닌데?
아, 아니다.
아, 이건 들어가서
오오오오오.
아, 드론 잡는 게
죽지?
링 아껴, 링 아껴.
나았겠다, 한 개라도.
야, 링 아껴, 링 아껴. 아, 근데 우리 드론 개 많은데, 미나 캐는 거? 열 몇 마리 되는데? 이런 뮤타 올인인 거 알아서 큰 스포만 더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
네, 이거 유리하다.
나이스. 드론 단말 잡았어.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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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한 기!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와, 나이스.
진짜 이겼다. 이긴 것 같지 않나요, 다들?
난 괜찮은 것 같아.
난 진짜 좋아 보이는데, 우리가? 이제 lair 바로 타고 드론 다 붙어있네.
나
오.
이게 왜냐면 정우 형이 잘못 생각한 게 멀텟은 잘 걸었는데 저게 그랬어.
스포만 딱 하나씩만 더 박았으면 좋겠는데.
뮤탈 떴을 때 ling 대 ling 바꿔주면 12R, 그러니까 투애신 쪽이 무조건 유리한 거야. 안 바꿨어야 돼. ling 안 바꿨으면 지금 좀 엄청 빡센데 명훈이 형이 바꿔줘가지고 거기서
그 탈이랑 같이 왔으면 3m 할 때.
스포 하나씩만 더 박아라, 명훈아, 제발. 본진 마당에.
이따 박을걸요? 드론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는.
그치. 박았다, 박았다, 박았다.
이건 박을만해.
또 하나씩 박았다.
너무 유리하거든. 지금 질 수가 없어.
아, 까비.
링, 또 나이프에서 또 잠깐 봤다. 이득 살짝.
피지컬? 피지컬은 임홍규가 피지컬은 진짜 좋지. 개깡패지.
<laughs>
진짜 깡패지. 제일 좋지. 진짜 피지컬만 딱 놓고 보면.
아, 이게 lair 느린 게 의미가 없어, 명훈이. 왜냐면은 이게 와, 드론 땄다, 하나.
오, 개피 드론 집었어 또. 현실에서.
드라마에 또 잡았죠. 또 잡았죠. 근데 좀 방금 많이 잡혔다.
이거 lair 느린 거.
홍규 저저 잘하는데? 홍규 저저 못하지 않아? 홍규가 정우 형 두 번이나 떨궜어. 저저 잘해 대회 때. 근데 잠깐만.
와, 근데 뮤컨 왜 이렇게 좋아.
뮤탈콘 짱난다.
그 탈이 근데 너무 까다롭다 마당에서.
죽어야 되는데, 한 4개는 죽어야 되는데. 하나? 링 모은다, 근데 매새끼 이러면서 링올인이다.
그러네.
아, 6링?
아, ling 찍어야 되는데. ling 찍어야 돼, ling. Spire보다 ling. ling!
일단 링 뽑았는데 내기는?
아니야, 더 뽑아야 더. 근데 정우 형 뮤컨 왜 이렇게 좋냐?
나오겠지, larva가.
드론 나왔네.
근데 larva
ling 뽑아야 돼, ling! 아, spire 아니야, 형.
아, 링.
ling!
링 뽑아야 되는데?
왜, 아, 엄청 좋은데, 게임. 지금 spire 안 올려도 좋은 게임인데. 드론 다 잡아서. ling! 아, 너무
마당이 링이겠지, 이게?
아, 링 안 찍을
짠다.
올라온 게?
것 같다 상황이.
아, 8ling인데. ling 더 찍어야 되는데, 정우 형. 아니, 명훈이 형. 아, 정우 형이 이런 심리전이 너무 좋네. ling 찍었다. 일단 5ling.
마당에서 링 나왔는데.
어어어어.
제발 링 봤어 제발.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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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근데 뒤에 링 잘린다. 나가가지고.
아, 걔 나가지 말지.
아, 지겠다, 이거는. 와, 개센스다.
아, 3링 나와가지고.
매형. 아, ling 이거 너무 아쉬운데?
아, 걔 왜 나갔어? 아, 3링 안 나갔으면 막으면은.
그러게 안 나갔으면 막았겠다.
막았지.
아, 그러면 이거 spire 완성되면서.
아, 좀 너무 짤라고 했어. 게임 좋은데.
아,
아, 뮤타콘 좋다.
아, 아깝다.
센스 너무 좋았다, 정우 형.
내가 3kill 해볼게, 최대한.
도멘한테 힘든. 잠깐만. 근데 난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 아직. 조금만 더.
링 뛰어야 되나? 아, 너무 빡세다.
드론 나오네. 아, 드론 너무 많이 나오면 안 돼. 드론 왜 이렇게 찍어?
어? 잘 비볐다.
그래도 드론이랑 싸워주는데?
그러게 spore 안 부시고 싸워줘도긴 하네. 아, ling 또 돌렸어. 미친. 와, 미친 센스다 이거.
너새끼야님 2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뮤탈 한 마리 나오긴 했는데 우리 근데 두 마리 나오긴 했는데.
마당 드론.
마당 드론 잡고 나눠야 돼 ling.
두 개만 제발.
잠깐만. 어?
오, 나이스. 링 많이 살렸다.
잠깐만 이거 좀 봐야 될 것 같아.
본진 좀 박았는데요?
어?
어?
운영 안 되나?
뭘 박았다고?
마당 스폰 어차피 있어요 지금.
어, spore 있어. 좀 봐야 돼.
아, 근데 너무 불리하겠다.
좀 봐야 돼, 봐야 돼, 봐야 돼. 게임 봐야 돼.
바지 숫자 때문에.
근데 뮤탈이 지금 6, 7마리? 피가 많이 없잖아 이거.
오, 링 한 번 더 마당? 아.
정우 형이 일단 이제 오버도 따거든. 우리는 좀 못 오는 각이야 이제 공격은. 정우 형 입장에서 수비해야 돼 당분간.
어, 그러게?
우리는 ling하고 오버 같이 할 수 있고 움직임.
좀 살리면은?
오, 링 한번 마당 털면? 아, 다 같이야.
진짜로.
한 개였어.
아, 근데
아, 뮤탈 잡히면 안 돼.
아, 4링이 있네.
아, 뮤탈 와 너무 잘하는데 이 상황일 때 정우 형이.
뮤탈.
아, 다 한 개 살려야 돼.
어, 살렸다.
둘 다 살렸는데?
오, 진짜 살렸다. 잠깐만.
잠깐만.
마당드론도 하나 따긴 했거든?
마당 드론도 1킬 했거든요?
어? 생각보다 그래도 드론은 우리가 미나야 캐는 거 많긴 하거든.
네, spore 있어서 이제부터 뮤탈만 찍으면.
12마리?
어? 이걸?
이거 들어온다고? 매새끼?
드론 점사하러 온다 또. 이거 잠깐 빼놓자. 어, 괜찮아 괜찮아. 이제는 좀 여유 있어 우리도. 어, 이거 나쁘지 않은데 이제는? 이제는 할만한데? 진짜 할만한데 이제는?
아니 매새끼 up 못 찍었지 않나? 너무 가난해서? 이거 up 찍을 수가 없는 상황 아닌가?
어, 그러게요. 오버에 박아도 될 것 같아.
정우형 먹은
오버에 박아도 지금 정우 형은 짱나.
가스 엄청 많네.
정우도 한번 쬐다 근데 시원하게.
방업 눌렀나 본데?
눌렀을까? 박스에서? 눌렀어도 근데 당장은 안 눌렀을 것 같은데.
방업 무조건 눌렀을 것 같긴 한데 좀 타이트해서 마당 짓고 눌렀을 수도 있고.
마당도 뮤탈 잘 세워놨다.
나이스. 뮤탈 잘 잡았어.
오, 좋아.
이제 뮤탈 이거 쉽게 못 와. 정우 형도 이미 할만한데? 게임은 진짜 할만한데? 드론도 너무 잘
뛴다.
오!
짜놨고.
뒷방! 뒷방 나이스! 뒷방 아,
뒷방 좋다.
아, 뛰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깨비.
드론이 시원하게 안 째졌어 아직. 이게
어? 오버에 넘어갔다 스콜지.
방업 됐다, 정우 형.
방인업 됐네. 아, 매새끼 방인업 됐네. 근데 우리도 찍긴 하지 않았을까?
나이스.
방법?
나이스.
오, 막았다. 나이스.
오, 컨트롤. 뮤컨은 진짜 명훈이 형이 진짜, 진짜 잘하거든요. 뮤컨은. 진짜 명훈이 형 뮤컨 개사기거든. 정우 형은 좀 패기 있는 뮤컨을 좋아하고. 과연 패기와 그 컨트롤. 아, 근데 그 스포 위치가 좀 구린데요? 너무 못 캐는데 저거 자원. 아, 오버 잡히면 안 돼.
아, 정말 드론 더 쬐네. 아,
오, 한 대씩 맞았어. 오, 한 대 더 때렸어 우리가. 오! 안 맞았다, 아직. 오, 또 잡았어, 뮤털. 뮤털 싸움 좋은데? 지금까지는? 3회 또 우리가 빠르고.
아, 3회째였었구나. 그러니까 가스가 남았네.
방금 이득 잘 봤어, 방금 컨은. 근데 여기서 이제 이득 받고 또, 잠깐만, 이거 봐야 돼. 뮤탈 누가 와, 또 잡아! 두 마리 잡았는데, 방금? 와, 컨트롤!
그러게요. 컨
뮤탈 한 마리도 안 잡혔어, 우리는.
뮤탈 한 부대도 아닌데 잘 잡네.
뮤탈컨이 진짜 개사기라니까, 명훈이 형이. 내가 할 때,
방업됐다, 우리도.
할만해. 좋은 거 같은데, 오히려? 나쁠 거 없어 보이네. 인구수 어떻게 돼, 현재야?
상대 59, 우리 48이요.
59대 48. 3회 빠르니까.
둘 다 가스는 500 있어요.
정우 형은 없어?
둘 다 500이요. 정우 이제 300. 둘 다 300이요.
아, 정우 형도 가스 세이브 너무 잘했네.
확실히 불리하긴 해요, 인구수가. 뮤탈 차이가.
그러네. 정우 형도 움직임이 너무, 시야 너무 좋고 너무 잘 펼쳐놨고, 지금. 멀티 빨리 먹어야겠다.
아, 상대 이제 한 부대하고 8개인데. 상대 스커지 뽑았네?
그러게.
아, 드론도 아프다.
아우, 스콜 두 마리 잡았고.
오, 나이스.
와, 근데 너무 압박을 잘 주는데? 정우 형이 지금?
드론도 한두 개씩 계속 잡아가지고.
공업도 됐고 훨씬 좋아 보이네. 아.
공업 찍었네?
공방업이네.
그래도 우리가 방위업 눌렀으면 모르긴 하는데. 방위업 사기를.
방위업 한 타이밍 때 끝내야겠다.
눌렀을라나?
아직은 3가스 돌아가도 뮤탈은 할만할 텐데, 뮤탈 숫자는.
아, 근데 뭔가 삼가스 되기 전에 그래도 뭔가 승부 봐야 될 것 같은데.
예.
그 김명훈식 또 링 앞마당 뮤탈 12시 이거 해야 될 것 같은데.
방업이 언제 되지 근데? 근데 12시를 지금 아직도 모르잖아요.
근데 대충 알 것 같아.
느낌은 있지 않을까?
아, 3가스 돌아간다. 방위업, 아, 방위업 한 것 같은데? 방위업 기다리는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는데, 원래?
그러게.
방위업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딱 보니까. 아니, 방위업 기다리는 것 같아. 안 나가는 게 아니라, 방위업 때 이제 양방으로 가려고.
맞아. 뮤링 간다, 뮤링.
그치, 양방치기.
간다, 이제 가려고 한다. 지금 각 잡는다.
갈라 한다. 슬슬. 링 나오는 거 보니까. 아, 근데 뮤탈은 정우 형이 훨씬 많아 보여.
근데 인구수는 똑같은데
뮤탈은 뭔가 많아 보여.
근데 가스 아직 소화되기 전에 가면은 그래도 꽤 있지 않나?
그러니까 상대 가스 600 있어요 지금.
정우 형 아직도 가스 많아요?
600, 600. 우린 다 썼어.
600이요. 근데 400, 700.
12시 됐다 봤거든?
아니 지금 인구수가 1 많아요.
그래?
똑같아요.
우리
상대 뮤탈 쓰기 전에
뮤탈!
이게 방이 됐다, 우리.
싸우면 될 것 같은데 방 2업으로?
우리 방이 됐어, 방이 됐어.
그러니까 이제 싸우면 될 것 같아요. 아, 되게 바뀌었다.
아, 왜 이래, 왜 이래.
아, 또 바뀌었다.
앞마당 쪽 각계 격파 12시 보낸 다음에.
아, 이거 아닌데? 이러면 양방이 안 됐잖아, 명훈이 형.
어?
아, 이거 졌다, 이러면.
아, 계속까지.
아, 이러면 정우 형이 이겨.
아,
아, 근데 이거
정우 형이 뮤탈은 더 많아.
양방치기 나 이겼을 것 같은데?
양방이 안 됐어. 아, 졌다.
아, 12시
아, 양방 했어야 되는데,
양방치기로 했으면.
쪽까지.
이거는. 명훈이 형답지 않게 좀 급했다?
12시 가면서 앞마당 링만 보냈네.
확실히.
그러니까 뮤탈 12개라고 마당에 링 왔으면
오, 좀 급했다. 명훈이 형답지 않게.
이겼을 것 같은데 뭔가.
내가 3kill 한번 해볼게.
아, 도맨한테 너무 무거운 짐을 줘버렸네.
화이팅이요.